아이고, 유튜브 참 힘드네. 아, 오늘은 뭐 찍습니까?
오늘은 아산시 이천이십일 년 아산시를 빛낸 십 대 뉴스, 시민이 직접 뽑아주세요 이벤트를 진행하여 십 대 뉴스를 뽑았습니다. 아산시 주요 뉴스 이십 개 중 일 인당 최대 세 개 사업까지 선택하는 방식으로 시민 이천오백구십사 명 칠천칠백육십칠 표에 참여가 하였습니다. 그 결과 십 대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럼 아산시민이 뽑은 십 대 뉴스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시장님이 맞춰보세요.
그래도 제가 민선 칠 기 더 큰 아산 행복한 시민 오십만 자족도시를 아, 목표로 해서 출, 출범했는데 아, 지난해 시월 달에 삼십오만 명 인구 돌파가 일 등 같습니다.
딩동댕.
아유, 감사합니다.
자, 이 위를 맞춰주세요.
일 위를 아산시 인구 삼십오만 돌파 맞췄으니까 당연히 삼십오만이 되기 위해서 많은 일자리와 많은 투자 유치, 그래서 저는 역대 최다 사십일 개사 일조 이천사백구십일억 원 투자 유치 이 등입니다.
땡!
이 등 아니라고요? 아산시 충남 일 호 청년도시 선정.
땡!
어?
시장님 힌트 드릴게요.
네.
시민들이 교통이 편해야 되는데요.
아, 그러면은 수도권 전철이 지금 내려와 있고, 어, 지난해에 다섯 번째 우리 그 역사가 개통했습니다. 아마도 제 생각에는 탕정역 개통이 아닐까.
딩동댕.
아유, 감사합니다. 맞췄네.
시장님 삼 위를 맞춰주세요.
삼 위 아까 이 등 했던 이거 아닐까요? 투자 유치?
아닌데요.
아, 그럼 뭘까? 우리가 코로나십구 시대에 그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천연도에 보통 한 오억 정도 발행했던 그 아산사랑 상품권, 지금 이름 바뀌어서 아산페이 천팔백팔십사억 발행.
딩동댕.
아유, 감사합니다. 역시
자, 그럼 사 위를 맞춰주세요.
다시 역대 투자 유치로 가겠습니다.
오, 딩동댕.
예.
그럼 이번에 오 위를 맞춰주세요.
아, 오 위는, 오 위부터는 굉장히 어려운데, 그래도 우리 그 아산이 청년 정책을 잘했다고 지금 헌정 대상이나 각종 대상을 휩쓸었으니까, 자, 아산시 충남 일 호 청년도시 선정,
땡.
아, 아산의 센트럴파크, 아산문화공원 착공.
네, 맞습니다.
아유, 그
우리 시민들이 편안하게 아, 문화예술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아, 앞으로 조성될 문예회관, 아, 우리 아산 민속박물관, 청소년 교육문화센터, 또 우리 어린이 도서관과 함께 아, 우리 아산 문화공원이 시민들의 새로운 휴식처가 될 겁니다.